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구십삼 년도에 어, 태양별이 보고 장국영 씨 팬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음반을 너무 기다리고 있다가 장국영 씨 총회 음반 나와서 너무 기뻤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항상 영화 보고 음악 듣고 그게 좋아하다가 더 이제 나이 먹기 전에 장국영 씨 생일 축하해서 행사 꼭 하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렇게 행사를 하게 됐고요.
그리고 또 제가 행사한다고 하니까 선배님들 도와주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제가 옷도 공수받을 수 있었고, 또 의외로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장국영 씨 기억하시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또 이제 패왕별희 보고 덕후 되셔서 연락 주신 분들 너무 많으시고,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삼 일 동안 너무 행복하게 뜻깊게 잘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또 앞으로 좋은 기회가 생기면 한 번 더 하고 싶은 생각도 있고요. 아무튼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또 장국영 사랑 카페에서 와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려요. <laughs>